연기핏주연쌤.
감정 변화에 따른 몸의 변화도 관찰해보면 연기할 때 도움이 돼요. 내가 화를 내고 있을 때 몸에 막 힘이 들어가는 부위들을 관찰해보고, 슬플 때 이 느껴지는 그 몸에 위축되는 부분들을 체크하고 관찰하는 것도 감정 연기를 할 때 많은 도움이 돼요. 예를 들어서 여러분 울어본 적 있죠? 그럴 때 그 와중에 막 울고 있는데 막 콧물 나오고 울어요, 여러분. <laughs> 근데 너무 슬픈데도 내 모습이 막 궁금한 거야. 그래서 막 울면서도 슬픈데 정신을 부여잡고 화장실로 가서 슬픈 내 모습을 관찰해 본 적 있죠? 저 있어요. 많죠, 저는. 내가 슬프니까 와, 내가 울면서도 아, 내가 이렇구나, 호흡이. 아, 내가 슬플 때 이러한 근육들을 내가 사용하고 있구나. 배우가 되려는 여러분에게는 아주 자연스러운 상황입니다. 나의 신체의 특징과 상황을 잘 분석하기 기억하세요.
연기핏주연쌤.